여기는 친구의 집인데요. 친구가 액계가 좀 있어서 이거 보여주려고 영상을 찍습니다. 먼저는 이거 반투명 액계는 아니고 젤리 액계라고 해야 되나? 그렇게 하는데요. 이게 뭐지? 뭐랑 뭐랑 좀 우리고 썩, 아, 저기요? <laughs> 저기요? 친구씨? 뭘 우려내고 섞고, 섞으면 되겠죠. 우려내고 넣고 섞고, 그렇지. 우려내고 넣고 섞고. 이거는 좀 액체 괴물보다는 젤리 괴물? 그렇게 말해도 되겠죠. 이거는 방금 전에 제 친구가 달랑달랑 이렇게 했던 거고. 이거 뭡니까? 아, 이거 물액계. <laughs> 이거는 똑같은 건데 색깔이 다른데 이건 좀 물 들어간 거. 이거는 물 없는 거. 이거 원래 오리지널 아니면 이거는 물 들어간 거. 이게 느낌 더 좋지. 이게 느낌이 더 좋고요. 여기 중에서 느낌을 말한다면 이게 가장 좋아요. 어머, 머리카락. <laughs> 이게 가장 좋고, 그 다음 이거, 아니죠. 이거, 이거, 이거요. 난 이게 느낌 뭔가 좀 그래. 이거 섞이나? 안 섞여? 응, 그렇군. 이야, 이게 아무것도 안 섞여요. 근데 섞일 수도 있어요. 당연히 섞일 수도 있지. 근데 액계랑 액계랑 섞여요, 당연히. 그래서 조금은 안 섞이고 좀 오래 놔두면 섞일 거예요. 맞지? 조금 오래 놔두면. 제가 액계를 이거 누구 거지? 아, 핑크 초코님이 제 이거랑 똑같은 거랑 똑같은 거 세 개랑 그리고 액계를 좀 주셨어요. 제가 그래서 구독이랑, 제가 폰 생긴 지 별로 안 돼서 구독이랑 좋아요를 한 방씩 눌러줬어요. 좋아요는 덤이겠죠? 뭐지? 핑크 초코님의 몽실이 있잖아요. 제가 그걸 얼마나 많이 보았는데 이미 지쳤어요, 지쳤어. 근데 제가 고양이를, 아, 당연히 고양이 키우는 거 알겠죠? 동영상은 두 개나 아니, 세 개나 찍었대. 고양이를 키우잖아요. 그래서 가끔씩 물어요. <laughs> 맞잖아, 물잖아. 물어가지고, 물잖아요. 그래가지고, 처음엔 아파가지고, 제가, 조금, 뭐라 해야 되지? 무서웠는데 지금은 그냥 물려요. 아, 여기 어디서, 어제 여기, 이거 빨간색이죠, 빨간색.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, 요런 좀 이렇게 여기란 빨간색, 빨간색 이런 데 두 개. 요거랑 제 폰을 희생해볼까요? <laughs> 아, 제 손을 희생해볼까? 야, 볼펜 줘봐. <laughs> 내 손을 희생해버릴까요? 이 희생, 이거 제가 <laughs> 희생을 해드릴게요. 희생. 자, 여기에 동그라미를 하겠습니다. 이게 안 나오네. 잠시만요. 이렇게 두 개예요. 제 손을 희생했어요. 아, 지우고 싶어요. 근데 못 지우겠어요. 빨리 집에 뛰쳐가가지고 지워야 되겠어요. 안 지워지면 저 망아리예요. 화이트로 지울까요? 물풀로 지울까요? 아니면 딱풀로? 아니면 지우개로? <laughs> 지우개로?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거, 어이구, 다리, 다리, 다리. 제가, 제 친구 중에서 들고 있는 건 액괴는 요거랑, 어이구, 요거랑, 요거, 이거랑, 요거랑, 요거 세 개일 거예요. 아, 몇 개 더 있어요. 이 파란색이랑 색만 다른 거예요. 색만. 핑크, 이거, 핑크색이랑, 이거는 좀, 이 자주색인가? 맞지? 자주색이지. 자주색.